여러분의 눈과 귀가 되겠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Y입니다.
사건의 진실을 진실을 파헤칩니다. 야, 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제이입니다.
고품격 저질 토크 시사 담화.
반갑습니다. 시사담화 Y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사담화의 제이입니다.
현재 시각 새벽 두 시를 가리키고 있는 밤인데 오늘 뭐 뜻깊게 보내셨어요?
뭐 뜻깊게 보냈다면 보냈고요. 근데 또 항상 이런 사건 개요를 저희가 접할 때마다 뜻이 깊어지려다가 시궁창으로 가는 느낌?
예.
뭐 그런 느낌이에요.
아, 예.
네.
자, 오늘 이 사건이 뭐냐면 어?
네. 어?
나왔어! 술 한잔 먹고.
얘 또 왔어, 얘. 아,
아, 앉으시죠, 뭐 그럼. 아유.
아, 아니 어디 갔다가 이제 또 오신 거예요?
한 잔 먹고 기다렸지.
아유.
아이고 참, 새벽 두 시면 여지없이 나타난 우리 행군.
야.
이러다 고정석 깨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새벽 두 시 귀신 아니요?
<laughs>
<laughs> 아, 이제 뭐, 이제 진행하시죠.
예, 뭐 오늘 급조된 분이시기 때문에 뭐 사건 개요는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한번 예전대로 하던 대로 뭐 밀고 나가죠 뭐.
음. 네. 뭐 저희가 이야기 하시는 거 들어보면 뭐 어떤 사건인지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네.
또 신랄하게 아주 낱낱하게 그냥 죽여버리자고요.
예.
그렇죠.
네.
예. 오늘도 얼굴이 좀 붉게지셨는데 사건 개요가 이렇다면서요?
네네.
뭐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중국 짱끼 새끼가
예.
그냥 다 죽자 하고선 아파트에 불질른 짓이요. 결론은 그 얘긴데요. 문제는 뭐냐면 뒤질려면 혼자 죽지. 왜 뭐 물귀신이요? 아니 왜 싹 다 태워 죽이려고 환장을 하냐고, 병신 같은 새끼가. 아니 씨발 난 어이가 없더라고. 아니 근데 이제 이해는 가. 얘가 지금 병을 앓고 있더만.
아, 그래요?
조현병이라는 병을 앓고 있어서 일종의 정신병이거든요.
조현병.
그래 병신 새끼야 병원을 가. 아, 무슨 서커스단에 불장난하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 사람 다 죽을 수도 있잖아 이 새끼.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답니다.
아, 천만 다행이에요. 이게 뭐냐면 저는 그래요. 이게 뭐냐면 중국 동포라고 하면은 이거 조선족일 뿐일 텐데 대다수의 조선분들은 참 마음 착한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아, 그럼요.
이런, 이런 짓거리 때문에 이 조그만 이, 이 불씨 하나 때문에 대다수가 또 욕을 먹는 아주 뭐 비극적인 사건이에요. 천만 다행인 게 재산적 피해만 발생했지 인명피해가 없다는 거. 근데 저희가 한번 짚고 넘어야 할 게 조현병. 이 조현병이 뭐죠, 이건?
이 조현병이라는 건 제가 볼 때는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 건데 좋을 때 좋고 아니면 또라이 되는 건데
예.
제가 보니까 어떻게 잡아야 될지 저는 지금 술 먹어갖고 이해가 안 가니까 좀 말씀 좀 저 해주십시오.
아, 오늘 보니까.
뭐 <laughs> 뭐라는 거야.
아, 이제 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laughs>
<laughs> 아무튼 주정을 한번 하시 주정을 했는데 아니 주정이
예, 예.
아니 오늘 급조돼서.
막 급조돼서 아주 잘
예, 예.
예.
말씀을 좀 어눌하게 하신 건 맞는데 무슨 뜻인지 십 분은 저희는 알 거는 같아요.
아이 그럼요.
얼마나 이제 어이없으셨으면.
이 조현병을 앓고 계신 분들도 이거 보면 본인이 뭐 앓고 싶어서 앓는 병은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럼요.
그러니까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병인 거고, 사회적인 위치에서 이거를 한번 법적으로 아니면 체계적으로 한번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은 도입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분도 그러니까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 마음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한번 우라라고 그러죠. 우라가 친다. 아마 순간적으로 욱해서 아마 이랬을 것 같은데, 야, 아파트에서 이렇게 한다? 이거 만약에 단독주택이었으면은 그냥 다 타 죽은 거야, 이거.
그렇지.
다 타 죽어.
아니 근데 아, 그래도 그렇지. 아, 나 진짜 어이. 아니 진짜 이렇게 불 지르고 싶고 막 그러면은 그냥 뭐 중국집 들어가고 막 주방장 일을 배워오고 웍인가 뭔가 하면 불 맨날 볼 수 있어. 그렇게 왜 쓸데없이 아파트에 불을 지르냐고 미친 새끼야. 니네 동만 타면 다행이지. 밑에 집 윗집 다 타 죽으면 생각해봐라. 너 하나 때문에. 아, 나 진짜 답답해.
그 사람들이 뭔 죄냐, 이 아유.
자빠져다 말고 새끼야 다 타 죽는 거요 그냥.
약을 먹어, 엄마, 약을. 수면제를 먹고 자빠져 자던지.
아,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아.
나를 질러, 이 새끼야! 술 취했습니다.
너 나가, 그냥. 나가, 그냥.
나가 나가.
잘못했습니다.
자, 오늘 M군이 좀 먼 길을 행차하셨는데, 저는 그래요.
네네.
이 조현병을 앓고 있는 이 조선족 이분도 사실은 외로웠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본 내막을 알고 봤더니 이 아버지가 의붓아버지라는 거예요.
네. 어.
엄마는 이제 자기 친어머니인데 아무래도 한국에 정착하시면서 남자분을 좀 만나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오가는 갈등, 아마 그런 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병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물론 뭐 본인만의 상처일 수도 있고 본인만의 아픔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제 그게 그걸로 인해서 조현병이라는 어떤 병이 생겼다면 좀 아쉬운 부분인 거는 사실이에요.
네네.
그건 하지만 본인이 병을 앓고 있다라 그러면 좀 더 병에 대한 치료를 목적으로 병원을 좀 열심히 다니고 약을 더 먹고 잘 먹고 그 고치려고 할 그런 어떤 본인의 희생정신이 더 필요하지.
그렇죠.
굳이 나 그냥 다 내려놓고 다 너도 나도 다 죽이고 싶다 이런 쪽으로 가는 건 아니라는 거지.
아, 아주, 아주 뭐 전곡을 찌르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게 맞습니다. 이게 뭐냐면 사회적으로나 아니면 가정적으로나 이런 뭐 마음의 고생을 하시는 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가족분들도 일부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뭐 치유에 대해서 도움을 안 주면 누가 도와주겠습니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사건은 벌어진 거고, 이분도 이제 치료를 받아서 정상으로 돌아오면 좋겠는데, 이따 이 짓 한 거는 그래도 벌, 욕 먹어야 돼.
먹어야지.
어쩔 수 없어.
아이, 하여튼 이 새끼들 이거. 아유.
근데 나는 앵구는 오늘 무슨 일 때문에 술 한잔 한 거야?
이 친구는 그냥 먹어요.
아, 그게 아니고 저는
뭐 안 좋은 일 있었어요?
얘기 한번 해봐. 이럴 때 풀어. 풀어야 돼. 어쩔 수 없어. M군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현병 아닌 또라이는 아니라고요?
나가.
<laughs> 조용, 왜냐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laughs> 자, 이 사건에 대해서 우리 M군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개인 의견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사람은 누구나 우울증은 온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도 많이 우울, 우울증에 있는 게 뭐 한 칠, 팔십.
아, 조현병 아니야, 조현병.
아, 조현병.
우울병이 아니라.
아, 이 조현병은 죄송합니다.
너 나가 그냥. <laughs>
아, 이 조현병은 일종의 좀 정신질환 같은 건데, 이거는 뭐 솔직히 인간으로서 뭐 고칠 수도 있고 없는 병이지만, 이런 병은 제가 볼 때는
네, 예.
좀 지루하긴 해요.
고칠 수도 있고 없고는 뭔 소리요?
그러니까 좀 지루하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거는 나라에서 좀 많이 이런 병에
음,
네, 예.
대해서 좀 홍보를 해서 좀 이런 걸 안다, 알 병 같다 이런 정신질환적인 게 있다 치면은 그런 이런 시스템을 강화해 갖고 좀 많이 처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정부의 도움이 필요하다. 뭐.
그렇죠.
아, 명쾌하시네. 자, 아무튼 좀 비극적인 사건인 거고, 뭐 개인적으로 보면 좀 저도 좀 마음에 와닿아요. 이게 조현병이라는 건 참 무서운 병이거든요.
아, 엄청 무서워요.
무섭고 또 가족들도 힘들어.
음. 그렇지.
이게 본인만의 병이 아니란 말이야, 어떻게 보면.
항상 어떤 정신질환을 갖고 있는 가족이 있으면 그 주위에 있는 가족들이 더 힘들어요.
그럼 제 친구 중에 이름이 조현병이라는 애는 뭡니까?
아, 친구 중에 이름이 조현병이
있어요, 조현병이라는 사람이?
예.
누구?
조현병도 있고 조현병도 있고 참 이름이 비슷해.
너 나가 그냥. 나가라고.
나가.
이상한 소리 계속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자, 오늘 좀 얘기가 좀, 좀 무섭기도 약간 지루하기도 하고 약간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 주제가 무거워요, 사실은.
너무 무겁잖아요. 음.
근데 불 지른 거는 욕먹을 뻔하지만 이 병에 대해서는 저는 동감을 하고 있어요. 어떠세요, 기분?
작가지야.
나가 그냥.
<laughs>
나가라고! 왜 오는 거야, 정말.
오늘은 지발로 왔어.
아, 제발 좀 앞에 가게 있지 말어 좀. 죽여 죽였어 지금. 졸려 죽겠어. 새벽 두 시야 지금.
<laughs> 아무튼 재미난 분이세요.
자, 아이 그럼요. 이게 농담이고요. 오늘 너무 예.
뭐, 원래는 보통 입담을 가지신 분이 아닌데 예, 좀 술을 한잔 하시면 말수가 적으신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저희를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털어주시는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아유, 그럼요. 좋으신 분이에요. 지금 삼 일 연장으로 다 오신 분이고 또 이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어우, 보통 쉬운 거 아니죠.
네.
저희도 삼 일째 온다는 거 쉽지 않잖아요.
아우, 우린 그렇게 못하잖아. 자, 아무튼 들어주신 분 시청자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자, 이번 주제는 이걸로다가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